표주박잔에 술을 채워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세 번째 술잔을 받고 계십니다. 표주박은 원래 한 몸으로서 둘로 나누어진 표주박잔의 짝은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게 됩니다. 따라서 둘로 나누어진 표주박잔에 담겨진 술을 신랑 신부가 나누어 마심으로써 비로소 두 사람이 하나됨을 상징하고 부부의 도리를 다하겠다라는 다짐과 함께 본 혼례식이 성사됨을 알리는 의식입니다.
서부고 금배은필 배치우타.
신랑과 신부는 표주박잔에 담긴 의미를 가슴 깊이 새기시고 이제 표주박잔에 든 술을 모두 마시기 바랍니다.